불기둥 스탠바이. 왼브레스. 디쿵.
어글 좀 가져가 주세요. 사중첩 됐어요.
네.
브로치 킬게요. 대피.
몇 중이세요?
삼 중입니다.
네,
불기둥 스탠바이. 찹찹 조심하시고. 아쿵. 디쿵. 불기둥 와요. 긁어요. 오른쪽 브레스. 오파티 부활자 한 명. 천천히 모이셔도 돼요. 모이세요. 모이세요. 그냥 가까이 오세요. 오케이. 아칸이요. 붙었다가 떨어질게요. Meteor 조심하시고. 석작 잘할게요.
홍참님 조금 이따 받아주시면 돼요.
네.
Meteor 조심하시고. 찹찹 조심. 전방 브레스.
전방 브레스.
씨, 두 번 떴네.
불기둥 스탠바이.
후방, 최후방 대기 중이요.
왼쪽 불. 찹찹 조심하세요. 전방.
전방 브레스.
가자마자 부활 먼저 해주세요. 사 파티. 오케이. 잠식이에요. 확인하세요.
전방 버프 좀 부탁드려요.
맥주 킬게요. 앞삼쿵. 나이스.
삼중첩이요.
자, 이, 삼 파티 먼저 정할게요. Heal up 먼저 하고 자일 하세요.
어글 가져왔어요, 저 탱커.
자, 일 파티 정할게요.
역성 삼 번.
브레스.
파티 됐어요.
사 파티 정하세요. 마지막 heal up. 오 파티 바로 정할게요. 앞쿵, 뒤쿵.
역성 삼 번.
불파도 스탠바이. 찹찹 바로 heal up 해주시고.
넣었어요.
최후방 대기 중이요.
탱커 삼중첩 됐어요.
네. 복수 갖고 갑니다.
뒤쿵.
안 넘어왔네요.
잠식이요. 박한 뺄게요.
강.
형 실내전이 아끼자. 두 번째 본진 때 형이 가요.
두 번째 석작인원 들어가 주시고.
음,
어, 어글이 넘어.
삼십 초 쿨.
육 파티, 이 파티 부활, 오케이. 이 파티 지금 부활 좀 넣어주세요.
야, 마지막 보호막 내가 낼게.
음. 지금 어글 몇 중이세요?
지금 바로 넘어가세요.
아, 네.
이, 삼 파티 바로 정할게요. 지속 물약 하나씩 빠세요. 패턴 조심하시고 일 파티 바로 정할게요. 사 파티 heal up 느려요. 지금 사 파티 정화할게요. 브레스 조심하세요. 자, 마지막 정화할게요.
잠식이요, 잠식.
잠식이요. 이게 안 들어왔네.
실내장 있어요.
넣었어요, 역병. 왼, 왼쪽 뒷다리.
어디 부족해요, 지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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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딜 쭉쭉 할게요. 딜 쭉쭉 할게요. 학한 조심하시고. 피통 보고 있어요. 십일 퍼에서 자체 딜 컷 할게요.
아, 복서, 복서 사중이에요.
지금 몇, 몇 중이세요?
Meteor 먼저 빼세요, 안전하게. 정화. 불파도 스탠바이.
어, 그럼.
디쿵. 지금부터 죽으시면 안 됩니다.
딜컷 하실 거예요?
네, 딜 컷 할게요. 광고 한번 보고 방어막 깨고 넘어갈게요.
아, 뭐야, 아. 씨발, 작살이 나가냐.
각 파티 부활 문제 해주세요. 딜 조금만 더 빼는 걸로 할게요. 십일 퍼 봤다. 자, 이, 삼 파티 바로 정화 먼저 할게요. 일 파티 정화할게요. 자, 브레스 빼고 사 파티 정화할게요. Heal up 하시고 마지막 정화할게요. Heal up 하시고 잠식 나올 거예요.
아씨.
부활자 빨리 부활해줘야 돼요.
아, 뭐야.
머리 위험해요. 잠식.
잠식이요.
한 번 더 부활이요.
각 앞발 깨고 머리 지원이에요.
네.
한 번 더요.
마지막. 어, 오케이, 넘어갔다.
다 살아있어요.
바로 깰게요.
다 살아있어요.
풀 도핑 한번 해보세요.
형님.
어, 도핑 한번
네, 제가
실내장
하시고
먹을게요.
있을게요.
역병 다 밀어 넣으세요. 역병 다 밀어 넣으세요.
어, 어글 안 넘었다, 씨.
끝나고 여축러시 할 거니까 그래도 빡세게 딜 좀 해주시고.
어글 제가 갖고 있을게요.
아, 아, 넘었어요, 넘었었어요.
예.
어글 먹었어요.
남은 거 브리핑 하세요. 어디 안 깨졌어요?
머리, 머리.
앞머리.
머리요, 머리.
머리, 머리 빼고, 머리 빼고.
머리, 머리.
뒷다리 어디요?
오른쪽, 오른쪽 뒷다리. 오른쪽 뒷다리.
화면이 안 보였어. 여축 쓸게요.
여축, 여축.
여축 써요, 여축.
지금.
부활 좀 해주세요.
불기둥 스탠바이. 패턴 먼저 보세요.
부활 좀.
일단 피지만 받았어요.
패턴 먼저. 앞쿵, 뒤쿵, 탱 어글 확인하시고, 불기둥.
네, 어글 제가 먹었어요.
저 탱커 어글 갖고 왔어요, 저 탱커.
네.
불기둥이요, 불기둥.
와.
살면 되는 거예요. 살면 돼요.
저 탱커한테 있어요, 어글.
형 어글 괜찮아?
끌어요.
어, 영, 영중, 중첩 없어요, 저.
씨발, 막았.
제가 계속 갖고 있을게요.
또 한번 쓸게요.
그냥 정비하고 깨면 돼요. 사십 초 남았어요.
시간 보지 마세요.
전방이, 전,